저는 초읍동 zoocine 사자 친구들을 돌보고 있는 전상준 사육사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동물원에 오면 사자들이 너무 잠만 자고 있다.
네. 네. 기본적으로 야생에서도 이제 15시간 이상 자는데, 이제 미디어에 노출된 거는 이제 사냥하는 모습이나 이제 움직이는 모습, 다른 개체들과 어울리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많이 잔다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친구들을 활동시키기 위해서 저희 사육사들이 이제 주기적으로 동물 행동 풍부화라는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이 친구들을 활동하게끔 도와줍니다. 행동 풍부화란 프로그램은 이제 야생에서 온 친구들이 동물원이라는 제한된 공간에서 이제 활동하다 보면 야생성을 잃기 때문에 그런 야생성을 잃지 않기 위해서 특유의 행동을 발현시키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기획하고 있는 이제 사자 친구들의 행동 풍부화 종류는 이제 그들이 주로 먹고 있는 이제 먹이를 가지고 일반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어디 상자에 숨겨놔서 주거나 어떤 다른 향과 이제 섞어서 주거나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의 감각을 좀 더 풍성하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나에겐 사자란?
아, 나에게 사자란?
다시. 이거 쉽지 않네요. 네, 쉽지 않네요. 이제 사군이 형을 비롯해서 리우, 대박이, 그리고 막내 하랑이 제 손을 걸치면서 건강하게 지금까지 자라온 것만 봐도 보람된 일이었던 것 같아요. 네.